반갑습니다. 봄비다육입니다. 오늘도 이쁜 아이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잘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데리고 가세요. 그리고 찜하시면 택배는 추석 쉬고 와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때까지 제가 잘 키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는 411번 황금빛 태양입니다. 3만원입니다. 잎성 좋고 금상태 좋습니다. 뿌리도 짱짱합니다. 정말로 이쁘죠? 요즘 황금빛 태양 요런 아이들이 인기가 많습니다. 요런 거 한 번씩 키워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지금 요 아이는 8cm입니다. 411번 황금빛 태양 3만원에 데리고 가세요. 412번은 플라멩고입니다. 요 아이는 2만원입니다. 어제 영상에도 올렸듯이 요 아이는 다른 플라멩고하고 조금 다릅니다. 잎성도 도톰하면서 뭐랄까 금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환엽이죠. 일반 플라멩고는 좀 얇죠. 근데 이 아이는 아주 도톰합니다. 수형도 예쁘고요. 색감도 진하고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어제 그 아이보다 조금 활착을 덜 했습니다. 그래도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9.5 412번 플라멩고 금 2만원입니다. 413번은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. 2두에 만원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정말로 이쁘죠? 요 쪽빛도 도톰합니다. 쪽빛이 아주 짱짱한 아이입니다. 얇은 쪽빛이 아니고 도톰합니다. 색감도 예쁘고 아주 통통하죠. 그리고 요쪽 아이도 짱짱합니다. 크기를 한번 볼게요. 요 아이는 7cm고요. 또 요쪽 아이는 5cm입니다. 요렇게 두 아이에서 413번 쪽빛 에보니 금 2두해서 만원에 데리고 가세요. 414번은 플라멩고 백금입니다. 5만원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는 백금은 정말로 귀한 아이입니다. 플라멩고를 키우다가 보면은 또 계속 적심을 하다 보면 이런 백금이 나오기도 하지만은 정말로 흔하게 나오는 아이가 아니죠. 이 아이는 정말로 귀한 아이입니다. 정말로 예쁘죠? 위에서 한번 보세요. 정말로 깨끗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물이 들면 더욱 더 이쁜 아이죠.
이 아이는 전체 크기가 지금 이 아이도 10cm입니다. 414번 플라멩고 백금 5만원입니다. 415번은 꽃바람입니다. 35,000원입니다. 지금 보시는 꽃바람은 잎장이 짤막짤막하면서 단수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속장에 한번 보세요. 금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정말로 이쁘죠? 항공샷입니다. 위에서 보니까 더욱더 이쁘네요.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? 이 아이 전체 크기를 한번 볼게요. 전체 크기가 8cm입니다. 415번 꽃바람, 이 아이는 35,000원입니다. 416번은 블랙탑입니다. 5만원입니다. 블랙탑도 잎성이 큼직큼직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. 그리고 속장에는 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완전히 짱짱합니다. 지금 아주 이 아이는 달궈진 아이라서 짱짱합니다. 금 상태 너무 좋죠. 이 아이도 전체 크기를 한번 볼게요. 이 아이가 7.5, 416번 블랙탑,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. 417번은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. 정말로 이쁘죠? 아메스트로나 몰게인이나 비슷비슷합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렇게 꼭지점으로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. 그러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지금 이렇게만 보셔도 정말로 이쁘죠? 이 아이는 전체 크기를 한번 볼게요. 이 아이도 9cm 정도, 9cm 조금 못 됩니다. 417번 아메스트로 금. 이 아이는 만원에 데리고 가세요. 418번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15,000원입니다. 이 아이하고 요 만원짜리는 요렇게 조금이죠. 요 15,000원짜리는 요렇게 큽니다. 비교해 드린 겁니다. 이 아이는 418번 15,000원짜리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 아이도 꼭지점으로 빨갛게 물이 듭니다. 수형 정말로 이쁘죠? 그리고 잎성이 길쭉길쭉한 게 아니고 동글동글합니다. 단도 좋습니다. 뿌리 짱짱합니다. 위에서 한번 보세요. 정말로 이쁘죠? 이 아이도 10cm가 좀 넘습니다. 418번 아메스트로금 15,000원입니다. 419번은 피날레 금입니다. 15,000원입니다. 피날레도 잎성이 이렇게 3반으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갔습니다. 금이. 그리고 단이 좋습니다. 항공샷입니다. 피날레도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 뿌리도 좋고 청수도 좋습니다.
요 아이는 8cm 조금 못 됩니다. 419번 피날레금 15,000원입니다. 420번입니다. 420번은 쪽빛 에보니금입니다. 만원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도 잎성이 도톰합니다. 도톰하면서 아주 짱짱합니다. 여기는 살짝 잎장이 이렇게 휘어졌네요. 근데 키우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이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. 이 아이는 8cm네요. 420번 쪽빛 에보니금 만원입니다. 421번은 아카이선입니다. 정말로 이쁘죠? 이 아이 만원입니다. 아카이선은 가장자리로 빨갛게 물이 들었죠. 이 아이는 언제 봐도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수형도 좋고 앞뒤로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들었습니다. 정말로 이쁘죠? 위에서 한번 보세요. 위에서 보셔도 생장점 주위로 굉장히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든 데다가 수형도 반듯합니다. 정말 이쁘죠? 요런 아이 만원이면은 정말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이 아이는 8.5, 421번 아카이선 글래머 만원입니다. 422번은 연두장미입니다. 연두장미는 만원입니다. 정말로 연두장미는 연두연두하죠. 잎성 환엽으로 납작납작합니다. 정말로 이쁘죠. 위에서 한번 보세요. 금 상태도 좋고 수형도 예쁘고 이 연두장미는 밖으로 살짝 살짝 뒤집어집니다. 정말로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9cm입니다. 422번 연두장미 만원입니다. 423번은 별마리아입니다. 만원입니다. 이 아이도 별마리아 금에서 나온 약금입니다. 지금 이 아이도 무지 아닙니다. 무지 아니고 금이 약하다 뿐이지 무지는 아닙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금 다 들었습니다. 요런 아이는 청수가 좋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커팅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또 금을 받으실 수도 있고 또 녹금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요 아이도 별마리아도 물 들어놓으면 손톱끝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8cm네요. 423번 별마리아 약금, 요 아이도 만원에 데리고 가세요. 424번은 대왕마리아 백금입니다. 만원입니다. 요즘 대왕마리아 백금이 잘 보기가 힘들죠. 요 아이 반듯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말 그대로 백금이라서 이렇게 뽀얗습니다. 수형도 반듯하고 예쁘네요.
요 아이도 8cm입니다. 424번 대왕마리아 백금 만원입니다. 425번은 쪽비대보니 금입니다. 3만원입니다. 요 아이는 정말로 도톰하면서 예쁜 아이입니다. 이제 물들면은 정말로 예쁩니다. 이렇게 꼭지점에 빨갛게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쁜 아이고, 이 아이는 잎성이 도톰합니다. 도톰하면서 가장자리로 노란 복륜이 다 들어왔죠. 지금 정말로 이쁜 아이입니다. 잎성이 도톰합니다. 이 아이는 12cm 조금 모자랍니다. 425번 쪽비대보니금 3만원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이쁜 아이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